샬롬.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말씀은 다니엘서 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 속에서 이제 새로운 왕이 등장을 하죠. 벨사살 왕이라고 이렇게 새로운 이름의 왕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먼저 벨사살 왕이 누군지 한번 잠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름의 뜻은요, 벨이 왕을 지키시기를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이 벨은 지난 시간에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그 바벨론을 지키는 그런 주된 신이죠. 자, 우리가 어제 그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그 인생을 마무리하는지, 어, 그것을 살펴봤지요. 칠 년 동안 가진 고생 끝에 드디어 이제 그의 마음 중심 속으로 그의 입술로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고백하고 찬양하는 그런 것으로 그의 인생이 마무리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벨사살이 그러한 이 느부갓네살의 모습을 보고 좀 교훈을 받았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오늘 표현되어지는 이 왕의 모습들을 보니까는 여전히 그 느부갓네살의 왕으로부터 아무런 교훈도 받지 못한 완악한 그런 왕으로 묘사되어집니다. 먼저 이 절에 보면은 벨사살이 이제 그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다 이런 표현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표현으로 봐서 그 느부갓네살의 아버지가, 아, 벨사살의 아버지가 느부갓네살인 것처럼, 어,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이 고대 근동에서는 이 부친이 물론 아버지일 수도 있지만은 어떤 선조를 뜻하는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이 고증된 바에 의하면은 이 벨사살은 그 느부갓네살의 딸과 나보니두스라는 사람이 결혼을 해서 낳은 사람으로 그렇게, 어, 고증되어져 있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 고로 이제 이 벨사살 왕은, 어, 그 할아버지가 느부갓네살 왕이, 어, 되어지는 것이지요. 자, 이 벨사살의 이 완악함이 어떤 모습인지가 자, 일 절, 이 절에서 잘 표현되어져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자, 벨사살 왕이 자신이 왕이 된 후에, 후에 이제 그 귀족 천명을 위하여서 큰 잔치를 베푸는데요. 그것을, 그 잔치를 그 배설하는 그 그릇을 그 느부갓네살 왕이 옛날에 탈취해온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온 그러한 금과 은그릇을 가지고 그것으로 이제 잔치상을 벌였다는 겁니다. 자, 이 모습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벨사살 왕은 아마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자신이 느부갓네살 왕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그런 어떤 그 통치권을 강화하기 위한 그러한 모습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정말 그 하나님을 극도로 조롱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이 모습, 이 말씀 속에서 지금 표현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그 성전에서 쓰였던 그릇을 가지고 자신의 술잔으로, 자신의 여러 가지 그런 음식, 그런 음식을 담는 그러한 잔으로 쓰여졌다는 것은 이 하나님을 조롱하는, 아주 굉장히 하나님을 조롱하는 가장 그 적대시한 그런 모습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죠. 물론 그 하나님의 성전에서 쓰여졌던 그 그릇이기 때문에 그 그릇 자체도 정말 거룩한 그릇이겠지만은 그 이면에 그 행위는 무엇이냐면은 그 하나님을 말, 정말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조롱하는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모습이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권위를 떨어뜨리고 자신의 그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의 권위를 떨어뜨리는 이 조롱하는 행위, 이것이 정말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정말 이 완악한 벨사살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지금 뭐 여러 가지 어, 물론 우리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바르게 살지 못한 부분들도 있지만은 세상이 얼마나 어, 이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조롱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는 그러한 현상이 우리 사회 곳곳에서 만연되어 있는 거 보지 않습니까? 우리는 정말 먼저 부끄러운 모습, 우리가 정말 먼저 스스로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으로 잘 살아야 되는 것을 반성할 것은 반성하면서 살아야 되겠지만은 여기에 부한해동돼서 정말 우리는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그 하나님의 이, 이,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에 대해서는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공감을 하면 안 되겠죠. 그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이 그렇다고 해서 우리도 똑같이 이렇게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조금이라도 망령되이 하는 그런 말이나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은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조롱하는 행위가 이렇게 말로써 조롱하는 걸 수도 있지만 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은 혹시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이 하나님의 권위를 떨어뜨리는 것, 음, 권위를 떨어뜨리는 그러한 부분은 없는지도 한번 좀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하나님을 조롱하는 방법이 비단 말로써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그렇게 부르는 것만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이 봤을 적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권위가 세워지지 않는다면은 그거 역시도 하나님을 조롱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어떻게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조롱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는데, 하나님을 조롱하는 사람이 안 되기 위해서는 나의 삶, 나의 모습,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나의 모습 속에서도 혹시라도 하나님의 권위를 떨어뜨리는 것이 나의 삶과 나의 모습 속에서 어, 나오지는 않는지 우리는 그것을 유심히 생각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어, 살아가야 되겠다는 것이죠. 혹시라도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권위를 떨어뜨리는 그런 행동과 모습이 나오지 않도록 우리는 오늘 하루도 조심하면서 살아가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권위를 떨어뜨리고 하나님을 조롱했던 이 벨사살 왕이요. 자, 어떤 모습이 나오게 되냐면은, 자, 오늘 말씀 속에서 보게 되게 되면은, 자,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쓴 손가락이 나타납니다. 자, 그때 이제 벨사살 왕의 모습이 어떤지 보세요. 오 절 육 절입니다. 그때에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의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지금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조롱하는 사람은요, 언젠가는 이미 이런 결과를 어, 맞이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 얼마나 이 정말 그 왕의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고 가장 정점에, 세상 권력의 정점에 있는 사람의 이 모습 한번 보세요. 새파랗게 질려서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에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벌벌벌벌 떨면서 서로 부딪힐 정도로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 정말 파랗게 질린 이 벨사살 왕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조롱하는 사람한테는 반드시 이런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다, 어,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요. 우리의 삶 가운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실제 저렇게 임재하는 모습이 보인다면은 여러분, 어, 여러분들의 모습은 어떠실 것 같습니까? 정말 이렇게 두렵지 않고 정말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습니까? 물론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 부끄러운 모습이 많기 때문에 정말 두려운 마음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은 하나님을 조롱해서 정말 하나님을 적대시해서 그렇게 새파랗게 질리는 그런 모습은 아니겠지요. 정말 그런 모습, 이 하나님을 조롱했을 적에 이 무릎이 부딪힐 정도로 벌벌벌벌 떠는 그러한 이 모습들은 하나님을 적대시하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파국이라는 생각을 가, 갖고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서든지 간에 하나님의 권위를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어, 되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그것을 반드시 어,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죠. 자, 마지막으로요. 정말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조롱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렸던 사람은 어떠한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 나타나지게 되냐면은요.
그 다른 사람이 정말 그 사람을 어, 인정할 정도로, 그 하나님의 그 사람으로서 인정할 정도로 그렇게 칭찬받는 어, 사람이 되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한번 볼게요. 왕비가 왕과 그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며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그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수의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다 하니라. 자, 보세요. 자, 왕이 이렇게 새파랗게 질려 있으니까는 왕과 신하들 앞에서 이 왕비가 나타나서 얘기하는 겁니다. 어, 왕이시여, 이 두려워하지 마소서. 어, 정말 이 나타난 현상을 밝히 알려줄 어, 그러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지혜와 명철을 총명하고 그 하나님의 신이 그 안에 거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다 하면서 이게 다니엘을 지금 높이 어, 들어서 칭찬하고 그 인정하는 그 왕비의 모습이 지금 이 본문 말씀에 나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이 높여드렸던 사람은 세상이 인정을 한다는 거예요. 세상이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렸던 사람들은 반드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그 의가 드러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어떠한 모습으로 비춰지느냐, 그것은 결국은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달려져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요, 아무리 그리스도인을 욕해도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그런 참된 모습을 살아간다면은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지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인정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칭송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그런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느냐가 굉장히 주-, 중요합니다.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세상 사람이 하나님을 조롱할 수 있는 거고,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느냐에 따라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고 인정하고 그렇게 그리스도인을 높, 어, 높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휴스턴 세미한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하루도 살아가면서 정말 이렇게 세상으로부터도 칭송받을 수 있고 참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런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정말 경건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모습으로 그렇게 어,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벨사살 왕이 끝없이 하나님을 조롱하는 모습을 보였지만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모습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이러한 조롱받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이름에 그 권위를 세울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정말 바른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도록 하게 하여 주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세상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칭찬하는 그런 모습이 나의 삶과 나의 모습 속에서 이렇게 나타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